Hello hello.
두 개는 따로고 따로 따로예요. 두 분 두 분.
이게 초대장이에요? 우리 팜플렛이랑 이런 건 안 가져가도 되나? 어, 그치. 오, 대박. 잘 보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
신발 바꿀래?
아니?
아니,
싫어.
엄마 그거 신을까 그랬는데 아까 바지가 가려워서 안 예쁘더라고.
응.
그 맨디?
네, 밴디. 우리 셋이 같이 앉아요.
이번 정류장은 강남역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양재역 9번 출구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하차입니다.
시크하게. 응? 맞다.
응, 맞다.
근데 앞으로 가?
봤어.
20분 후.
우리 밖에서 한 10분 기다려야 돼.
괜찮아.
그럼 그 밑으로 내려오면 이디야 바로 있으니까 거기 있을게요. 아? 네.
나는 버블 흑당 라떼.
응?
버블 흑당 라떼 먹을래.
아차.
예술의 전당으로 일단 가야지.
내일부터 오늘 화요일이잖아.
이 뭔 개소리야!
쟤는 왜 남의 남자랑 맨날 팔짱 끼고 가니?
몰라. 콘서트 홀. 이곳은 리사이틀. 저기 있다. 프랑스 메츠 국립 오케스트라 대한 공연. 도대체 뭘 보라는 걸까요? Thank you, 루비통. Wow.
불쌍하지.
응, 바빠져 뭐해.
이대로 밑에 가면 약국 있을 수 있다고.
나라면 엄마를 바꿔줬어.
약국 있을 수 있다고.
아니, 약국 아니 편의점만 있어도 돼.
편의점 있을 거야. 아유, 이 정도는 다 한다.
거짓말 하지.
얘가 미영이 하나 못 잡겠어, 그지?
나는.
다른 미양 뭐. 손가락부터 못
<laughs> 손가락 부러진다고?
아, 손가락 정도는 들 수 있대.
<laughs> 얼마큼?
이 정도 들 수 있대. 이걸로 들 수 있어. 넓은 데로 사야 되나?
아무거나 똑같아.
아빠 이거 사줬어요.
진짜? 어머 대박.
이탈리안 레스토랑 어때? 이탈리안 레스토랑.
한식이나 이탈리아 레스토랑.
나 이탈리아 레스토랑 좋아.
맞아.
피자, 피자. 엄마. Hey, pizza. I like pizza.
해줘, 엄마 도와줘. 내가 들고 있어. 야, 이거 찍어서 올려. 구찌 신발. 깨물는 거.
깨문다고?
깨무는 구찌 신발.
쌈봉베라.
그래, 내 거야, 그거.
안 먹어.
먹을래.
하나 가면 돼?
응.
응.
안 먹어.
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먹어!
응? 아니야. 너무 많아졌어. 어디 뭐.
강남 바게트.
바게트 있잖아, 이거 치킨 바게트.
됐어, 그럼 계산하고 먹어. 아니, 물어본 거야. 지금 나와서.
지금 나왔다고? 먹어, 그럼 이거. 어차피 이따 저녁 때 먹고 내일 아침 먹을 거니까.
예?
아름, 너 저기서 뭐해? <laughs> 아, 가는 길이? 한 바퀴 못 도네. 뭐야, 식당이 여기 아니야?
당황했어.
나는 이거 먹을 거고, 이거 먹을 거고. 난 엄마랑 이거 먹을 건데.
짠. 짜잔.
야.
왜?
저게 내가 아까 말한 콘센트.
날 따뜻해지면 하거든.
아빠, 엄마 안에 있어. 엄마 안에 있어. 아빠!
어디까지 가는 걸까?
어디? 목이 안 들어가. 아이고, 씨. 어? 엄마 찍어달래. 아빠 손 떨어. <laughs> 찍어달래.
싫어.
아빠 다 찍어줘.
엄마가 찍는 게 싫으니까 아빠 찍어달랬지. 싫어.
아니야.
아, 싫어 안 해. 빈정상했어, 엄마.
<laughs> 엄마 찍어달래, 자.
싫어.
아, 줘봐.
디즈니 저기 위에 있어. 짠. 여기. 다 있어, 웬만한 거.
안 돼!
난 이거 하나 할래요.
여기까지 보내고서 한강대교까지 그리고 이제 한남대교.
어? 응? 오른쪽.
2시간 후.
야, 씨, 콜라는 1,500원이야. 왜 이렇게 비싸? 왜 이렇게 비싸?
콜라 마셔야지.
뭐야? <laughs> 콜라 비싸다고.
아까 콜라 많이 못 먹었어. 아이씨.